안녕하세요, 비행돼지입니다. 데이아빌리언즈 꿀팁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캠페인과 생존게임이 있습니다. 캠페인 모르면 고생합니다. 생존게임 한 판 이상은 해보고 캠페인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생존게임 맵 여섯 개 있습니다. 깊은 숲 기본 맵, 어두운 황무지 좁은 맵, 평화로운 저지대 넓어서 막기 힘든 맵, 얼어붙은 고원 좀비도 나도 느려지고 에너지 많이 먹는 맵, 황폐화된 불모지 식량 부족하고 좀비가 쉽게 집으로 오는 맵, 부식의 땅 자원은 많은데 특수 좀비 많은 맵. 게임 기간은 팔십 일로 하셔도 두 시간 이상 게임 하셔야 되니까 그냥 팔십 일로 하시면 됩니다. 난이도는 감염자의 수로 조절하면 됩니다. 설정에 들어오시면 언어 한국어로 변경 가능합니다. 경고 표시 해두는 게 좋습니다. 그래픽 들어오시면 대부분 창 모드로 되어 있는데 전체 화면 모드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. 렉이 안 걸려요. 빠른 타이머 최적화는 난이도가 두 배 이상 어려워집니다. 좀 더 어려운 게임, 빠른 게임 하고 싶으실 때 체크하시면 됩니다. 컨트롤 누르시면은 커스텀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키는 본인에게 알맞게 바꿔주시면 됩니다. 맵에 들어오면은 에프 사를 눌러가지고 지형을 평지 모드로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초록색은 나무, 갈색은 돌, 은색은 철, 청같이 생긴 건 석유, 바닥에 있는 떨어져 있는 boosting 자원 먹을 수 있고 반짝거리는 건 에너지, 여기 있는 건 식량입니다. 초반에 boosting 건물을 발견하셨으면은 delete 키로 부셔가지고 자원으로 바꿔 먹을 수 있습니다. 수리해서 쓸 수도 있어요. 좀비 피 보는 법입니다. 설정 들어오셔가지고 컨트롤로 들어가셔서 커스텀으로 바꾸신 다음에 체력 막대 표시를 플러스를 눌러서 numpad 일 번을 등록을 해줍니다. 적용을 누르고 게임으로 들어와서 numpad 일 번을 누른 채로 Num Lock 버튼을 꺼주시면은 좀비 피는 항상 보입니다. 좀비를 빠르게 잡는 방법입니다. 레인저의 기본 공격은 하나, 둘, 셋, 넷인데 어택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로 좀비를 빠르게 누르면 하나, 둘, 셋, 넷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. 자원의 중요도입니다. 초반 성장은 나무, 초중반 성장은 석재, 중후반 성장은 철, 그리고 고급 유닛을 뽑는데 석유가 필요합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돈. 인구가 일정 이상 지나면 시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시장은 우측 아래에 있는 식민지 시장에서 내가 어떤 시장을 골랐는지 볼 수 있습니다. 인구수가 이백, 육백, 천이백이 될 때마다 총 네 개의 시장을 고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시장이 존재하고 좋은 시장이 많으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세요. 바꿀 수는 없습니다. 나오는 건 랜덤입니다.